도봉 포커스입니다. 창1동 쌍리단길에 상인과 주민을 위한 다목적 커뮤니티 공간이 생겼습니다. 창1동 공영주차장 삼 층을 증축해 만든 플랫폼 모두온인데요. 지난 팔 일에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모두온은 상인과 주민의 휴게 공간으로 다목적실과 상인의 사무실, 회의실로 이뤄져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상인과 주민이 함께 커뮤니티를 할 수 있어 쌍리단길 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봉구 거리예술단의 축하 공연으로 활기차게 시작된 개관식은 내빈들의 인사 말씀과 함께 경과보고 브리핑이 이뤄졌고, 쌍리단길 플랫폼 모두온의 개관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식이 이어지며 많은 주민의 관심 속에서 출발했습니다. 구일과 십일 양일간은 쌍리단길 곳곳에서 겨울 이벤트 모두온이 펼쳐지며 주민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